어, 당시 엘지 트윈스의 마지막 우승 포옹을 나눴던 당시 시리즈 엠브이피 노송 김용수, 네, 전 엘지의 투수 노송 김용수, 그리고 포수는 어, 당시 리그 최고의 공격형 포수였던 김동수 포수. 이렇게
저런 모습을 보일 것 같습니다.
네, 일 번 타자 김상수가 타석에 있습니다. 받아 때린 타구가 중견수 앞에 안타가 됩니다. 선두 타자 김상수의 안타 출루. 이 번 타자 황재균 선수가 타석에 들어왔습니다. 주자 뛰었습니다. 이 루 갑니다. 이 루에 공 글러브 맞고 흘렀고 다시 한 베이스 더 노리고 있는 김상수. 김상수가 삼 루에 안착합니다.
이강철 감독이 초구부터 치고 달리기 작전을 걸었는데 변화구가 왔고 그것이 헛스윙이 됐는데 박동원 선수의 송구가 원바운드가 되면서 결국은 신민재 선수가 이걸 뒤로 빠뜨리면서 지금 김상수 선수가 삼 루까지 가게 됐습니다.
네. 육 구째 갖다 맞추면서 유격수 쪽 땅볼, 김상수는 홈을 파고듭니다. 공은 일 루 연결, 선취득점 케이티 위즈. 땅볼을 치고 일 루에 도착. 코리안 시리즈 이후에 지금 처음 코리안 시리즈 무대를 밟고 있는 박해민 선수입니다. 낮은 공 받아쳤고 오른쪽에 떨어지는 안타. 고영표에게 강한 면모를 그대로 보여주면서 박해민이 안타 출루에 성공하고 있습니다.
네, 사실은 일루 주자를 너무 의식하다 보면 볼 배합에 흐트러짐이 오기 때문에
끌어당긴 타구 일, 이간을 뚫었습니다. 오른쪽에 안타. 박해민 멈추지 않고 달려서 삼 루까지 삼 루까지 날아 들어갔습니다. 연속 안타가 터지면서 일 사 주자는 삼 루와 일 루. 초구를 때렸고 이 타구 이 루 쪽 한 번 떨어뜨리고 앞선 주자 이 루 세이프입니다. 김현수도 세이프. 이 사이 박해민이 홈을 파고들면서 스코어 일 대 일 동점. 육 구째 끌어당긴 타구 오른쪽에 안타. 이 루자 삼 루에서 멈춤 지시를 받았습니다.
어, 이 루가 어,
삼 루 자, 주자가 좀 꼬일 뻔했는데 <laughs> 주자 만루 상황 이어집니다. 오지환의 안타 출루. 홈런 칠십이 타점 영 점 팔일오의 오피에스. 초구에 돌렸습니다. 오른쪽에 떴습니다. 우익수 잡고 삼 루자 태그업 홈으로 옵니다. 공 홈 연결 연결 홈으로 들어왔어요. 역전에 성공하고 있는 엘지 트윈스. 문보경의 희생플라이, 오스틴도 삼 루까지.
예상도 해보는데요.
배트를 내립니다. 번트를 댔고 그대로 삼 루 아웃! 일 루에서 아웃이에요. 또 한 번 삼 루, 삼 루에서 이닝 종료. 트리플 플레이.
무사 주자 일, 이 루 상황이 오히려 엘지 트윈스가 분위기를 끌어올릴 수 있는 상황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. 트리플 플레이가 나오면서 이닝 종료. 경기는 이제 이 회 말 엘지의 공격으로 이어지겠습니다. 잠실입니다.
의 견제도 가져가야 될 거예요. 네.
밀어냈고 중간에 떨어지는 안타! 동점 주자 황재균이 삼 루 돌아 홈으로, 그리고 알포드 삼 루에서 멈췄는데 볼 뒤로 빠졌어요. 이 사이에 혼란한 상황에서 다시 파고듭니다. 공 홈 연결, 홈에서 홈에서 아웃이에요. 케이시 켈리의 빠른 공 변화구 때렸고 투수 옆 스쳤습니다. 이루수 맞고 그대로 뒤로 뛰면서 던집니다.
오!
정확하게 전달됐습니다. 원아웃.
자, 오, 이거 넘어가는데요.
알포드의 타구 왼쪽 좌익수 따라붙습니다. 담장 쪽 이 타구를 받아냈어요.
오!
문성주의 좋은 수비. 수이 안타. 초구를 당깁니다. 일, 이간 깊습니다. 오른쪽에 안타. 장성우 삼 루를 돌고 공은 홈에 옵니다. 홈에서 승부. 아웃. 세 번째 아웃 카운트 홈에서 만들어졌습니다.
자, 비디오 판독을 요청을 했어요. 홈에서
이 상황을 놓고 비디오 판독을 요청한 K... 그대로 원심이 유지됩니다. 이렇게 이닝 종료. 경기는 잠시 후에 칠 회 말 엘지 변화구 걷어 올린 타구 왼쪽 좌익수 따라붙습니다. 워닝 트랙까지 갑니다.
넘어간 것 같은데요.
담장 쪽 점프, 담장 맞고 떨어집니다.
넘어갔어요. 어.
일루자 삼루자 홈으로 홈으로 들어왔어요. 공은 빠졌고 문상철은 삼 루 삼 루까지 이 대 이의 균형이 이렇게 깨집니다. 케이티 위즈가 석점째를 구 회 초에 만들어내고 있습니다.
네, 비디오 판독을 지금 요청을 했어요.
예, 다시 보시죠.
기용을 하고 있는 케이티 슬라이더인데.
문상철 선수가 정말 이 플레이오프부터
네,
거포다운 활약을 지금 펼치고 있습니다.
그렇습니다.
지금도 예, 큼지막한 타구였고 아, 삼 루까지 간 것은 이제 원힛 원 에러로 기록이 되었습니다. 일단 적시타는 문상철 선수 기록을 하게 됐고 석점째 균형을 깨는 적시타를 문상철 선수가 때려냈습니다.
이 타구와 투수 맞고 굴절 잡고 태그하면서 원아웃.
오, 후속 동작이 엄청나게 빨랐습니다.
문성주 선수가 구 번 타자 신민재 끌어당긴 타구는 이 루 쪽. 이렇게 스물여섯 번째 아웃카운트. 이제 엘지 트윈스가 오늘 경기 아웃카운트 단 한 개에 쫓깁니다. 더 많은 안타가 나왔던 엘지 트윈스인데요.
네. 본인의 스타일대로 공격을 좀 풀어갔으면
스윙 삼진! 이렇게 경기 끝! 코리안 시리즈 첫 판을 제압하고 있는 케이티 위즈입니다.
정말 의외의.